자, 절대값 안에 미지수도 있고 절대값 아닌 쪽에도 미지수가 있는 이런 식의 부등식의 꼴은 절대값 기호 안의 식이 영을 되는, 영이 되는 x의 값을 기준으로 해서 x가 얘 미만일 때 한번 풀고 x가 얘 이상일 때 나누어서 부등식을 두 번 풀어줘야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를 영을 만들어주는 값이 삼분의 일이죠. 첫 번째, x가 삼분의 일 미만이라면 여기는 전체 양수의 값을 갖게 되기 때문에, 아, 아니죠. 음수의 값을 갖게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겠죠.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해서 하나 풀겠죠. 자, 두 번째, x가 삼분의 일 이상이라면 절대값 안이 양수니까 그대로 나가겠네요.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엑스 이렇게 해서 또 풀면 해가 잘 나오겠습니다. 자, 절대값을 기호를 포함했을 때에는 이 범위를 두 가지로 나누어 준다. 그렇게 풀면 되겠네요.